구독 구독 구독해줘요. 못말리는 실험.
네, 안녕하세요. 섭이는못말려 조섭입니다.
아무개 국물당의 김남욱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가람입니다.
오늘 해볼 실험은 수박하고 멜론으로 과일 젤리를 만들어 볼 건데, 자, 준비물은 메론, 멜론우유 3개, 수박, 칵테일인데 무알콜이에요. 그리고 젤라틴. 홈플러스에서 파는데 젤라틴이 이렇게 생겼는데 이걸 찬물에 불려주셔야 돼요. 자, 다 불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수박 안을 비워야 됩니다. 이 수박 언제 다 파 이거?
아, 메론도 좀 힘들어.
저거 자꾸 먹네.
뭐야, 취향에 따라서 굳이 이 음료수 아니어도 되고요. 뭐 딸기맛 우유를 넣어도 되고 뭐 콜라를 넣으셔도 되고 그거는 본인 마음이니까 그냥 아무거나 넣어서 그냥 녹이시면 돼요. 같이 녹여주시면 돼요. 이제 이 비워낸 수박 안에다가 녹인 젤라틴 이걸 넣어주도록 할게요. 자, 이거 냉장고에 넣어주도록 할게요. 자, 메론도 똑같은 방법으로 수박 하듯이 똑같이 해주면 됩니다. <laughs> 안녕, 이따 봐. 자, 지금 하루 정도 지난 수박하고 메론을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메론, 아니 젤리처럼 이게 굳었고요. 수박은 뭔가 <laughs> 액체 괴물 같은데요? 자, 완성이 된 멜론하고 수박을 한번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야, 너 꺼져봐. 아, 존나 맛없어, 씨. 우유를 끓이면 이렇게 맛이 없구나. 써요, 지금. 왜 쓴맛이 나지? 자, 수박 한번 썰어보도록 할게요. 우후! 파도가 일렁거려. 수박이 흐물흐물해진 것 같아. 아, 진짜 야! 이게 뭐야 이게! 내가 생각하는 그림은 이게 아닌데? 저도 이거 페이스북에서 영상 보고 따라해봤는데 무슨 맛대가리 이렇게 없지? 제가 보기엔 이 수박이 생각보다 커가지고 양이 많아가지고 젤라틴의 양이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흐물흐물한 거 보니까 제가 잘못 만든 것 같네요. 아, 이거는 그나마 먹을만한데 이 메론맛 우유 넣은 거는 진짜 맛없어요. 이건 약간 쓴맛이 나요. 얘는 그래도 먹을만해요. 일단 비주얼을 봤을 때는 상당히 맛있어 보이고 나도 한번 만들어 먹어봐야지 라는 비주얼인데 막상 만들고 먹어본 결과 존나 맛없어 진짜. 과일은 그냥 과일 그대로가 맛있는 것 같네요. 메론은 맛있네. 도전해보실 분들은 진짜 맛있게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시길 바랄게요. 저처럼 망하지 마시고.
다음 실험은 뭘까요?